와, 꽤 실해.
애들이 착한 게 너가 딱 놓은 건 안, 안 먹어.
어, 내가 줘야지 먹어. 애들이 착해.
아이고, 우리 봉순이 착해.
작은 거 나오면 우리 봉순이 줄게. 와, 지대로다. 아, 야, 먹으면 안 돼. 기다려. 작은 거 나와야 되는데 작은 게 안 나오네, 이제.
깜봉아, 일로와. 깜봉이부터 먹어. 얘 왜 뱉어?
맛이 없어?
또 뱉었어. 봉순이 먹어.
야,
<laughs> 먹어.
안 돼, 깜봉아. 고구마가 널 유혹해도 참아라. 오.
많이 캤다.
어. 이게 한 줄에서 저번에 한 것까지 하면 더 많은 거야, 저거보다.
흙 터는 건가 봐.
아, 흙 털어.
도리도리가.
엄청 똑똑해, 우리 봉순이 보면.
<laughs> 깜봉이.
오.
봉순아, 맛있어?
자꾸 큰 거 가져가려고 그래.
안 된다고 해서 슬퍼.
한번 일로 와봐. 귀여워. 여기. 아, 아, 고구마 또 심고 싶다. 아니, 고구마 나도 잘 먹거든. 그 알아? 고구마에 동치미 국물 촥 해가지고. 어. 아, 아.
<laughs>
뽀뽀. 에이. 니네 한 개씩 줄게. <coughs> 속이 많아. <coughs> 뭔가.
하나 얻어먹으려고.
먹고 싶어? 먹어.
깜봉이 하나 줄까? 앉아. 아니, 어디 그거 가서 먹어.
아, 너무 힘들다.
깜봉아, 맛있어? 와, 많이 했다.
아, 다리 저려. 아. 와. 보통 일이 아니구만.
힘, 힘들어요?
아. 나도 이제 삼십 대요.